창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어류 백과사전 우해이어보의 고장입니다. 이 책은 천팔백삼 년 조선 후기의 문인 김려가 마산의 진동만에서 기록한 바다 생물과 어민들의 삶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기록은 오늘날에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유배된 김려는 현 창원시 진전면 율티리 이곳에서 바다의 다양한 생물들을 발견했습니다. 그가 남긴 기록은 단순한 관찰을 넘어서 우리나라 해양 생태계 연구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우해는 지금의 창원특례시 마산합포구 일대의 바다로 김려는 이곳에서 어류 도감을 완성하게 됩니다. 김려는 우해이어보에서 창원 지역의 해양 생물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그 어획법과 유통 과정까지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이 책은 당시 어업 생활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료로 당시 창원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해양 문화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김려의 우해이어보에는 어류, 갑각류, 패류의 어획 방법뿐만 아니라 이들 생물의 조리법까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기록은 단순한 학술적 자료를 넘어서 창원의 해양 생태계와 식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록 당시에는 아귀나 아구찜과 같은 요리가 기록되지 않았지만 오늘날 마산 사람들에게 없어서 난될 대표 음식인 아구찜은 창원 해양 생물의 풍요로움과 가치를 상징하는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 우해이어보의 학문적 가치는 무한합니다. 이 김려라는 분이 정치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분에서 이분이 그 당시 어떤 문체를 쓰고 어떤 시를 쓰고 또 서민들과 관계에서 어떤 접근을 하고 하는 부분들을 연구하는 것도 하나의 가치가 되고요. 이 우해이어보에는 물고기에 대한 이야기도 있지만 그 물고기를 활용한 요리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물고기와 관련된 어떤 전설도 있고, 또 그 외에도 뭐 물고기를 잡는 어구, 그 다음에 물고기가 올라오는 시기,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그러니까 기록이 그러니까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은 내용들이 이제 실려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 쓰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무한하게 이걸 학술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죠.
창원의 어업은 수백 년 동안 지역 경제와 문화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김려가 기록한 생물들은 오늘날에도 어부들의 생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우해이어보는 어민들의 삶을 기록한 중요한 사료로 남아 있습니다. 김려는 우해이어보에서 오십삼 종의 어류, 팔 종의 갑각류, 십일 종의 패류를 기록하며 그 생물들의 생태적 특징을 세밀히 관찰했습니다. 오늘날 창원의 바다 생물들은 여전히 다양한 생물 군집을 이루고 있으며 과거와 현재의 생물 다양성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아, 우해이어보 축제는 올해까지 삼 회째 지나갔습니다. 우리 마을은 우해이어보가 만들어진 탄생지입니다. 그래서 그 김려 선생님의 우해이어보를 기리기 위해서 그 조개 캐기 체험 행사, 그 다음에 여기서 식사하시는 거 모두 무료로 제공을 다 해드리고, 우해이어보 속에 들어갔던 어종들을 다 설명 붙여서 진열해주고 사람들이 다 보고 익히고 할 수 있게끔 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도 같이 막 갯벌 체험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우리 고둥이라든지 그다음에 우리 모시조개라든지 바지락 같은 걸 막 해보고 또 다채로운 또 행사도 또 여러 가지 또 같이 하고 있으니 아주 하루만큼은 재밌게 힐링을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김려의 우해이어보는 단순한 생물 기록을 넘어 창원 지역의 해양 문화와 생태적 가치를 기록한 귀중한 유산입니다. 이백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유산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창원의 바다는 그의 기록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있습니다.